복잡한 도심을 벗어나 고요한 자연 속 삶을 꿈꾸시나요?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양평군 단월면 산음리 천팔십오 번지입니다. 이곳은 천오십 평의 넉넉한 대지 위에 자리한 공간입니다. 이천십일 년에 지어진 건물들이 조화를 이루며 품격을 더합니다. 총 세 개의 건물로 구성된 이 공간에는 이 층 건물 두 동과 단층 건물 한 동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칠십 평 규모의 실내 공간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현재는 주택으로 사용 중이지만 펜션 운영도 바로 가능한 구조입니다. 최근 오억 원을 투자해 리모델링을 완료, 더욱 현대적이고 세련된 공간으로 거듭났습니다. 현재 임차인이 대기 중, 보증금 천오백만 원, 연세 사천만 원 조건으로 운영 가능. 다목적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어 더욱 가치 있는 선택입니다. 총 매매가는 십일억 원이며 대출이 없는 깔끔한 부동산입니다. 또한 현금과 부동산을 혼합하여 교환할 수 있는 유연한 거래 옵션도 가능합니다. 자연 속 프라이빗한 삶과 미래 가치까지 함께 누릴 수 있는 이곳. 지금 바로 부동산 교환 삼백육십오 티비로 연락주세요.